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예, 총 열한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은 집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거의 기준층은 거의 끝자락이에요. 예, 기준층은 거의 끝자락이에요. 거의 잔여 세대 <laughs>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동에 따라서 지하 주차장이 있는 동도 있고요. 어, 벙커식 주차장, 일반 필로티 주차장, 어, 동마다 조금 주차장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래도 방 네 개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정말 어, 테라스 넓고 집 구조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좀 넓은 집 찾으면서 테라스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테라스 이, 어, 테라스가 남아있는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그래서 옆쪽 보시면은 상부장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하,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아서 조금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앞쪽에 식탁 자리까지 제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편하게 식탁 자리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편하게 양옆으로 의자 놓으시면은 식사하시기 편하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쪽 선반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예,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교체 시공도 가능하고요. 주방 옆에 보조 주방도 있어요. 예, 가스레인지가 옆쪽으로 보조, 보조 주방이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아, 사용하고 싶은 걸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옆쪽은 햇살 들어올 수 있는 픽스창입니다. 열리진 않습니다. 열리진 않고 픽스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준비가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식탁에도 일 구짜리 인덕션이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기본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아, 여기는 삼성 제품이 아니고 엘지 제품으로 다 들어가요. 엘지 제품으로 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지 오브제 컬렉션으로 냉장고 세트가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터치, 이렇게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거 터치하면은 열립니다. 예, 손으로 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동그란 거 눌러서 자동으로, 예, 터치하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고급 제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 보시면은, 어, 보조 주방으로, 예, 가-, 인덕션이 있지만 가스레인지 이 구짜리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볼이 준비가 돼 있고요. 엘지 오브제 컬렉션으로, 어, 세탁기 워시타워 들어갑니다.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가요. 그래서 기본 옵션으로 따로 가전제품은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네, 이쪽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에도 당연히 에어컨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자, 안방 구조는요, 이렇게 가운데 침대만 준비해 주세요. 자, 보시면은 우측에는 붙박이 네 칸, 예, 우측에는 붙박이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시스템장과, 예, 화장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주 입는 옷들은 여기 화장대와 시스템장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자주 입는 옷들은, 그리고 시즌 옷들, 안 입는 옷들은 네, 이렇게 붙박이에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눠놨습니다. 붙박이와 드레스룸, 파우더룸 공간, 의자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나눠놓고 안방은 침실만 쓰실 수 있게끔 가운데 이렇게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 아, 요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을 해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안방은 삼천삼백에, 그리고 붙박이가 또 안쪽 매립이에요. 예, 튀어나오지도 않습니다. 삼천삼백에 삼천사백으로 편안하게 안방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안방, 그리고 양옆으로 수납 공간들이 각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이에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대신에 깔끔하게 구멍 뚫어서 매립 선반으로 준비해놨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스프레이건이 여기 살짝 떨어져 있는데 스프레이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 역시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입구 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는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거기다가 붙박이는 세 칸 시공입니다. 예, 붙박이 세 칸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붙박이 안쪽으로 매립 붙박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도 좋아요. 예, 편안하게 넉넉하게 붙박이가 없어도 넓은 방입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방 사이즈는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이천칠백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붙박이가 없어도 삼천이백에 이천칠백으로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한쪽 벽면 붙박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두 번째 방입니다. 한쪽 벽면으로 방이 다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여기도 붙박이 세 칸 시공돼 있네요. 예, 붙박이 세 칸 시공이 돼 있으면서 방 사이즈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뭐 요 정도면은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요 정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방 사이즈 붙박이도 시공이 돼 있고 거기에 방 사이즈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자, 방 사이즈 정확히 측정해 보면은 삼천에 이천팔백입니다. 삼천에 이천팔백에 붙박이까지 시공이 돼 있어서 자녀분들은 여유롭게 준비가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넉넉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이 조금 알파룸 개념입니다. 자, 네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네 번째 방까지 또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방은 이렇게 양옆으로 문을 닫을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 굉장히 깔끔하게 <laughs> 아치형으로 독특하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문을 열어보면은, 어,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수납 공간 만들어 놨고요. 그냥 요 네 번째 방은 뭐랄까 알파룸 개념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냥 방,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알파룸 개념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이천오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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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팔백. 그래서 알파룸 개념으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이천오백에 이천팔백 용도에 맞게끔, 예, 네 번째 방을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알파룸 앞쪽에 준비가 됩니다. 복도 들어와서 주방, 거실 거의 끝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로 준비가 돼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요건 욕실마다 어, 스프레이건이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알파룸 포함해서 방이 네 개입니다. 알파룸 포함해서 방이 복도 쪽에 어, 밀집해 있고요. 안쪽에 주방과 거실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가전제품 풀옵션 제공이 들어갑니다. 자, 저희는 마지막으로 이제 테라스. 자, 테라스는 자, 두 군데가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거실 옆쪽으로 나가실 수도, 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앞쪽으로 나가실 수 있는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거실 앞쪽에서 나가실 수도 있고요. 요 알파룸에서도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알파룸에서 한번 나가볼까요? 자, 테라스가 앞쪽, 거실 앞쪽 테라스입니다. 앞쪽 테라스는 바닥은 합성 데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합성 데크로. 어, 이렇게 옆집은 벌써 이사가 왔습니다. 어닝을 쳐놨죠? 예, 편하게. 저건 개인이 다 <laughs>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옆쪽 테라스가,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아, 거실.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테라스. 이렇게 길게, 어, 길게 테라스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앞쪽으로 나오실 수 있는 테라스는 이렇게 길쭉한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로는 조금 아쉽지만 수도 배관하고 전기시설이 어, 요쪽은 빠져있진 않습니다. 예, 수도시설, 전기시설이 요쪽은 어, 외부로 빠져있진 않아요. 그리고 자, 요 앞쪽으로 해서 어, 거실 옆쪽으로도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실 옆쪽 테라스는요, 어, 조금 뭐랄까, 어, 입구가 좀 좁아요. 예, 나가시면은 여기도 동일하게 어, 데크로 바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쪽은 예, 수도배관하고 전기시설이 외부로 빠져 있네요. 수도배관, 전기시설 외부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어, 요쪽 공간 활용해 주시고요. 어라? 우리 집은 텃밭이 필요한데? 자, 여기 밑에 계단 있습니다. 어, 여기 계단 <laughs> 어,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계단에 내려오시면은 자, 여기 이제 텃밭을 쓰실 수 있게끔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텃밭을 쓰실 분들은 요 앞쪽에서 텃밭을 활용해 주시고요. 어, 여기 현장에 이 호수가 굉장히 독특한 게 뭐, 뭐냐면은 당연히 입주민들 주차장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 개별 주차장입니다. 요 개별 주차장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앞쪽을 조금 막아서 편하게 개별 주차장으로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거실 앞쪽 테라스는 요쪽이고요. 그리고 거실 옆쪽 테라스는 요쪽. 그리고 예, 텃밭도 같이 쓰시면서 어, 개별 지정 주차가 준비가 들어갑니다. 어, 우리 집 차량 두 대다. 그러면 한 대는 여기 대시고요. 한 대는 또 주차장에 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 넉넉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예, 원래는 계약됐던 집인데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